어떤 원단을 개발해주면 연 십억 정도 달러로 이제 수출할 수 있는 그런 건이었거든요. 되게 열심히 만들었고 거의 샘플 왔다 갔다 하고 거의 구십 퍼센트 메이드가 돼서 첫 인보이스 받고 이제 만들어서 샘플 나가는 그 시점이었어요. 다음 달 코로나. <laughs> 그러니까 그냥 캔슬.
전면 중단된 거예요. 평소에 이렇게 지하철 이용하시는 거예요?
예, 차가 없으니까 지하철 타야죠. 파산하면 이제 재산을 다 정리해서 법원에 드려야 되거든요. 두 달이 멀쩡하게 있으니. 차도 법인차였어요. 아, 그리고 기초생활수급자라 <laughs> 사십 퍼센트 할인입니다.
아까 말씀하신 대표님이신가 봐요?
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우리 송파 엄마.
어.
제가 제일 힘들 때 우리 송파 엄마가 밥 먹여주고 바람 쐬러 데리고 가지고.
아, 진짜. 생각보다 상황은 좀 좋지는 않으신 것 같네요.
안 좋아요. 지금 다, 다 뺏기고 다 내쫓겨가지고 지금 좋은 상황이 아니에요. 이런 일련의 여러 얘기를 들으면 제가 긍정적인 게 더 이상할 정도긴 한데, 그래도 그냥 그거 너무 힘들다고 주저앉아가지고 이게 끝이야 라고 하고 싶진 않았어요. 제 인생을 그렇게 끝내고 싶지 않았으니까. 이건 그냥 과정일 뿐이고 다시 좋아질 거야 라고 생각하니까 제가 지금 이런 모습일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처음 뵙겠습니다.
네.
잠깐 들어가도 될까요? 자기소개 좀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저는 지금 파란만장 고대표라는 유튜브 채널 운영하고 있고요. 그 전에는 이제 한 십오 년 정도 원단 제조 공장 운영했던 사장이었습니다. 법인 파산을 <laughs> 올해 이월에 하게 돼가지고 더 이상 이제 운영을 하지 않고 지금 이제 저도 개인 파산을 해서 이제 <laughs> 그 파산 정리하는 과정 중에 있는 <laughs> 망한 사장이죠.
규모가 어느 정도 좀 되셨었는데요?
어, 그러니까 공장 엄청 잘 될 때는 연매출 한 백억 정도.
백억이요?
네. 사실 이제는 조금 법인 파산은 거의 마무리 단계 왔고, 개인 파산 같은 경우도 이제 어느 정도 되면 이제 정리가 되겠다라는 게 계획이 좀 서서 진행되던 이월, 삼월보다는 약간 마음이 조금 편한 <laughs> 상태.
아, 그럼 지금 이제 어디 가려고 이제 하시는 거였어요?
아, 제가 이제 유튜브 채널을 조그맣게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제 그걸 보시고 가끔가다 이제 대표님들이 뭐 차 한 잔을 하자, 제가 다시 성공하는 재기하는 도움을 주고 싶다, 이제 이런 분들이 계셨어요. 근데 공교롭게 오늘 그 두 분은 오늘 다 만나는 날이어서 이제 오전에 한 분 만나고 이따 오후에 한 분 만나고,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 대표님들 만나러 다니는 일정이에요.
음, 음, 어, 근데 파산하셨다고 하셨는데 생각보다 우울해 보이지 않으셔서.
우울하다가 우울해 있으면 더 우울하잖아요? 차라리 그때 웃기라도 해야 좀 더 기분이 좋아지니까.
대표 여기는 혼자 사시는 거예요?
아니, 저랑 아들이랑.
원래 여기 사셨었어요, 계속?
아, 원래는 아니고 이제 좀 어려워졌을 때 이제 한부모 뭐 정책 그런 대출 같은 게 있더라고요. 이제 전세금 보전해주는 그게 있어갖고 일로 옮겼는데 어, 파산해가지고 이사 가야죠.
네. 아, 원래는 그럼 어디 사셨었어요?
원래는 양주에 있었죠. 공장이 양주니까 출퇴근하기가 양주 근처에 있어야 편하니까.
아, 그 백억 공장이 양주에 있었어요.
네네.
평소에 이렇게 지하철 이용하시는 거예요?
네, 차가 없으니까 지하철 타야죠. 파산하면 이제 재산을 다 정리해서 법원에 드려야 되거든요. 차도 법인차였어요. 두 다리 멀쩡하게 있으니. 아, 그리고 기초생활수급자라 사십 퍼센트 할인입니다.
아, 표정이 너무 해맑으세요.
해봤죠.
<laughs>
어, 어떤 분들이 그러다가 이거 컨셉 아니냐고. 맞아요. <laughs> 진짜예요.
진짜신 거죠?
<laughs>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지금 이렇게 한 프랜차이즈 대표님이신데 저한테 이제 다른 분 통해서 만나서 차 한 잔을 하고 싶다, 꼭 저랑 얘기를 좀 해보고 싶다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어떤 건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 만나자고 제안 주셔갖고 제가 오늘 만나겠다 해서 온 거거든요. 음.
어, 그러니까 이런 자리들이 자주 있으신 거예요?
아니, 처음이에요, 사실은. 그러니까 보통은 구독자분들이 사업 상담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뭐 물어보고 싶다고 하시는데 저보다 더 사장님들이 <laughs> 이렇게 뭔가 만나자는 거는 오늘 처음.
운영하셨던 사업이 규모가 되게 크셨던 것 같은데 언제부터 그럼 그 사업을 하셨던 거예요?
네. 처음에 공장 들어간 게 이천구 년도고 작은 회사다 보니까, 그리고 아버지 건강 안 좋아지셔서 들어가다 보니 거의 그때부터 그냥 제가 다 맡아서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렇게 하다가 정식 제가 대표이사 완전 상속세 내고 물려받은 게 이천십삼 년도.
그때부터 대표이사.
그때는 대-, 진짜 대표이사.
그렇게 큰 규모가 빨리 파산이 되나요?
원래는 어려운데 코로나 때 갑자기 너무 힘들어지니까 그때 버틸 수가 없었어요, 사실은. 그래가지고 이제 가업승계할 때 상속세 프로그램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천십삼 년도에 정부랑 계약을 하는 거예요. 십 년 동안 직원 고용 그대로 하고 매출 유지하고 제가 대표이사 하고 뭐 업종 변경 안 하고 이런 제약들이 있는데, 이걸 십 년 동안 잘 유지하면 상속세를 십 년 뒤에 면제해 주는 건데, 예를 들어서 십 년이잖아요. 구 년 십일 개월째 못 지켰다. 그럼 그때까지 가산세 플러스 상속세를 내는 거예요. 가산세만 그때 한 제가 내는 금액이 한 일억 육칠천이었거든요. 상속세 때문에 사실 파산한 게 아니고 저는 그때 그 대표이사만 내려놓고 제 개인 재산만 내놨으니까 파산 상태는 아니었어요, 이십 년도에. 그래서 어렵게 하고 있다가 저는 이제 사업 컨설팅 그걸로 사업을 새로 시작하고 있는 단계였고, 그때 저희 어머니랑 저랑 공동대표였으니까 어머니가 하시게끔 제가 다 축소를 한 다음에 이제 어머니가 그다음부터 운영을 하셨던 거죠. 근데 하고 있는데 이제 어머니까지 아프시니까 아, 이제 이거 정리해야 된다.
음,
왜냐면 이걸 제대로 정리 안 하면 저희 직원 월급, 퇴직금, 뭐 거래처 대금 막 잔뜩 있잖아요. 그래서 원래는 매각을 하려고 내놨는데 안 팔리는 거예요. <laughs> 부동산 경기가 딱 그때부터 꺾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작년 하반기. 아, 이게 매각이 바로 안 되면 은행 이자가 그때 한 달에 몇 천씩 나갈 때니까 어, 이러면 잘못될 수도 있겠다 싶어서 알아보니까 현금 흐름이 삼 개월 막히면 법인 파산 신청이 가능해요.
어,
그래서 그러면 현금 흐름을 막고 이자 밀리고 그걸로 이제 직원 월급 드리고 거래처 대금 드리고 그렇게 하면서 파산 신고 신청을 한 거예요.
음,
진짜 그때 파산. 근데 법인 파산을 하고 있는데 전 대표이사가 아니었으니까 그때는 저도 연대보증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도 그때 개인 파산. 파산 선고 받으면 그냥 제가 가진 거 다 드리는 거예요. 제 재산 다 가져가시면 끝나는. <laughs> 아직.
재산을 다 준 거예요?
왜냐면은 지금 전세보증금 아까 얘기 드렸잖아요.
예.
저걸 드려야 되는데 집주인분한테 말씀드렸더니 세입자가 와야 이걸 줄 수 있다. 그럼 이제 세입자 오실 때까지는 못 나가는 거예요.
이제 어디로 가셔야 되는 거예요?
아니 근데 진짜 다행인 게 그 엘에이치 전세임대 제도가 있는데 제가 어제 났어요, 확정이. 그럼 이제 그거 알아보고 그 집으로 이사를 가면 돼요.
생각보다 상황은 좀 좋지는 않으신 것 같네요.
안 좋아요. 지금 다, 다 뺏기고 다 내쫓겨가지고 지금 좋은 상황이 아니에요. 거기다가 뭐 생계비 받고 있잖아요. 기초생활수급자니까.
그건 또 얼마씩 나와요?
뭐 이것저것 다 합하면 한 백육십만 원 정도?
어머니는 지금 좀 건강은 안 좋으시고요.
아니 그래도 그때 수술 잘 하셔가지고 회복되셨고, 그래서 어머니는 지금 좀 괜찮으시고요.
아버님은 이제
아버님이 돌아가셔서 제가 대표이사였던 거예요.
생각보다 좀 긍정적이신 것 같아서.
이런 일련의 여러 얘기를 들으면 제가 긍정적인 게 더 이상할 정도긴 한데, 그래도 그냥 그거 너무 힘들다고 주저앉아가지고 이게 끝이야 라고 하고 싶진 않았어요.
네.
제 인생을 그렇게 끝내고 싶지 않았으니까. 이건 그냥 과정일 뿐이고 다시 좋아질 거야 라고 생각하니까 제가 지금 이런 모습일 거예요. 아, 이거다. 아, 여긴가 봐요. 여기 이 층인데 제가 너무 일찍 와갖고 한 오 분만 있다가 올라갈게요.
음, 하루에 한 몇 분 정도 이렇게 만나고 다니시는 거예요?
진짜 많이 만나면 네 명.
보통 어떤 분들이에요, 그분들은?
제 구독자님들 뭐 사업 관련돼서 물어보고 싶다던가 뭐 그런 상담 같은 거 하고 싶다고 오시는 분들.
어, 그럼 무슨 말씀 보통 해주시는 거예요?
제가 조언해 줄 수 있는 거 최대한 해드리려고 하죠. 맞춰서. 나는 이렇게 이렇게 했었는데 이때 이거보다는 이게 더 나았을 것 같다. 지금 이 얘기를 들어보면서 지금 상황에 한번 대입해 보세요.
음,
그렇게 이제 조금 생각을 하시게끔.
그럼 약 십 년 정도 연매출 백억의 어떤 회사를 운영하셨던 거네요.
네, 입사까지 치면은 올해까지 했으면 십오 년 차예요.
작은 규모가 아니네요.
작은 규모 아니죠. 왜냐면은 기계 대수가 거의 근 오십 대가 됐고 공장 평수도 천 평이 넘었고 생산량만 쳐도 막 백 톤씩 할 때니까 진짜 많이 할 때는.
음, 예전엔 잘 되는데 최근엔 좀 업종 자체가 잘 안 되는 편이었어요.
그러니까 계속 안 되는 것도 약간 있었고요. 코로나 때 그냥 거의 그냥 그때 다 직격탄. 그때 그냥 구십 퍼센트 오다가 날아갔어요. 그냥 코로나 시작되면서. 그러니까 그때 뭐가 있었냐면 제가 영어는 할 수 아는데 그러니까 직수출이 아니었던 거예요. 중간 벤더를 끼니까 아 이게 중간 말고 진짜 다이렉트로 내가 미국에 있는 업체랑 오다를 해야겠다 해가지고 어떻게 연결이 됐어요. 그리고 거기서 어떤 원단을 개발해주면 그때 이제 친환경 원단 이게 대세니까 이제 플라스틱병 재활용한 원사로 만드는 원단들 있거든요. 그거를 만들어서 줘서 컨펌이 나면 이제 한 연 십억 정도 달러로 이제 수출할 수 있는 그런 건이었거든요. 신났잖아요. 저거 하면 되니까. 그래서 되게 열심히 만들었고 거의 샘플 왔다 갔다 하고 거의 구십 퍼센트 메이드가 돼서 인보이스, 첫 인보이스 받고 이제 만들어서 샘플 나가는 그 시점이었어요. 다음 달 코로나. <laughs> 그러니까 그냥 캔슬.
전면 중단된 거예요.
근데 저는 그 앞에 알앤디 개발비, 원재료 다 사놨잖아요.
캔슬?
이게 그때그때 조금 사는 게 아니에요. 일단 몇 톤을 받아놓고 계속 넣으면서 생산을 하는 거예요, 원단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원단 생산이 요만큼이라도 이제 원재료는 이만큼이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거 다 대금 묶이고 원단 개발한 거 묶여 있고, 근데 여기는 언제 재개될지 모르고.
그때 손해가 얼마나 금액적으로 아세요?
그냥 알앤디만 거의 일억 될 거예요. 그게 그냥 몇 달 고생한 게 그냥 그 코로나 하나로 끝이었고, 사실은 그때 코로나 이렇게 오래된지 몰랐잖아요.
아,
뭐 금방 끝나겠지 약간 희망을 갖고 있었는데 어, 이게 끝이 안 보이니까 그냥 그거는 거기서 끝나버렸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꼭 남 탓을 하고 싶진 않아요. 저도 뭔가 또 다른 걸 해볼 수 있었는데 뭐 제 능력 부족이라도 생각을 하는데 이 정도 외부 환경이면 <laughs> 갑자기 뭔가 할 수 있는 게 없기도 해요. 음.
음, 한창 대표로 근무하실 때랑 지금이랑 또 생활 환경이나 이런 조건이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바뀌셨을 것 같아요.
어, 많이 바뀌었죠. 기초생활 수급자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살 거라고 상상을 못했죠, <laughs> 저는. 대표이사 할 때는 뭐 돈 쓰는 거에 전혀 부족함이 없잖아요. 뭐 사치를 하지 않으니까 더 부족할 게 없었고 뭔가 뭘 사거나 뭐 할 때 고민이란 걸 거의 안 해봤는데 할인 이런 걸 찾아본 적이 거의 없어요. 근데 지금은 막 할인 쿠폰 막 <laughs> 이런 거 엄청 찾으면서 아껴야 되니까.
이런 생활이 또 처음이신 거죠.
처음이에요. 이렇게까지는 안 살아봤어요.
한 얼마나 되셨어요? 이렇게 또 사신 지?
파산한 지 일 년 안 됐네요. 나름대로 재밌게 즐겁게 살고 있어요. 왜냐면 이게 또 할인해주는 그 맛이 있더라고요.
어.
아, 이렇게 받으면 뭔가 쿠폰도 <laughs> 받을 수 있고 뭔가 이런 게 싸게 할 수 있는 게 많구나.
음, 음,
약간 거기에 재미를 느끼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음,
지금이니까 이렇게 조금 얘기라도 하지. 그때는 이런 얘기를 하거나 어디 밖에 나갈 정도의 수준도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제 지나고 나니까 원래 인생이 그래요. 일희일비하지 말라고. 좋을 때 다 좋은 게 아니고 나쁠 때 다 나쁜 게 아니에요.
음, 음,
좋으면 나쁜 일 오고 나쁜 일 오면 좋은 일 오는데 차라리 지금 나쁘니까 그 다음에 좋은 일 오겠지.
음. 아, 다녀오셨어요?
네, 다녀왔습니다.
어떤 얘기 좀 하셨어요?
만약에 하고 싶은 사업 있으면 투자해 주실 거니까 이제 생각해봐라 라고 하셔가지고 즐겁게 미팅하고 왔습니다.
아, 진짜요? 오, 이제 또 어디 가신 거예요?
이제 제가 사랑하는 사장님이 있어요. 제가 항상 송파 엄마라고 부르는 이제 그분 매장 가서 이제 밥 조금 얻어먹고 그리고 이제 다음 미팅 가면 될 것 같아요.
응. 근데 좋은 사업 제안을 주신 거예요?
그런 게 있어요. 이제 어느 정도 사장님들은 이게 좀 할 수 있는 거 사람 이제 그런 걸 보면 도와주고 싶다. 근데 아무나가 아니고 도와줬을 때 진짜 할 수 있는 것 같은 사람. 근데 제 영상을 보고 그런 걸 느끼셨대요. 아, 이 친구 힘들 때 진짜 힘들었을 것 같기도 하고. 보통 이 정도 오면 안 나가요, 밖에. 진짜 뭐 어디 처박혀 있거나 더 막 이렇게 힘들게 하고 있는데 어, 이 친구는 좀 다르네? 이걸 느끼셨고, 그래서 만약에 뭔가 지금 사업하고 싶은 아이템 뭐가 있다 그러면 도움을 줄 테니까 한번 얘기해봐라 라고 하신 거죠. 돈이 필요하면 투자도 해주겠다라는 얘기도 하셨어요.
엄청난 제안을 해주신 거네요.
엄청난 제안이에요. 사실은 어우, 엄청 감사하죠. <laughs> 그렇게 주시는 게 이게 쉬운 일이 아닌 걸 알아요, 저도. 근데 이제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게 뭐냐면 저만 이렇게 기회 오는 줄 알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개수가 제가 열 개의 기회를 가지면 다 열 개가 있어요. 근데 그거를 알아보냐, 잡냐, 이거란 말이에요. 그 개수는 저는 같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 기회가 왔을 때 내가 저걸 잡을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 차이다, 그냥.
예, 여보세요? 아무도 없긴 한데, 네.
어떤 전화 받으신 거예요?
이제 전셋집 보러 온다고, 이제 어, 보러 가도 되냐고. 아, 좋죠.
음,
빨리 보고 <laughs> 지금 지금 이사를 가야 되는데.
그 보증금 받자마자 이제 또 내야 되는 거잖아요.
아니, 근데 내는데 어, 이사를 가니까 마음이 편해지잖아요. 마음이 일단 편해야죠.
그럼 이사 가신 데는 지금이랑 뭐 크게 비슷한 거예요?
아마 비슷해지겠죠? 네, 왜냐면 너무 멀리도 못 가는 게, 멀리 가면 애기 학교가 바뀌어요. 근데 우리 애기가 지금 세 번째 초등학교거든요. 또 가면 네 번째예요. 그럼 이게 너무 이제 왜 이렇게 작게 자기 이제 친구도 생길만 하면 이사 가고 가냐고 <laughs> 뭐라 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아, 어떻게든 육 학년 때까지는 좀 이사 안 가는 방법을 엄마가 찾아볼게 <laughs> 그랬거든요.
아, 사업을 한번 이제 실패하셨잖아요. 근데 또 이제 사업 제안이 왔잖아요.
음, 네. 네.
또 하고 싶으세요?
아니, 그럼요. 저 죽을 때까지 사업할 건데. 아니, 원래 이제 뭐 사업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우리 뭐 어디 제가 직장 취직해도 뭐 육십 세까지나 다니겠어요, 제가? 그럼 그 다음에 뭐예요? 지금 해야죠. <laughs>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안녕하세요. 오늘 어 얘기 못 들으셨어요? 어, 어 들었죠? 반갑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대표님이신가 봐요?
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우리 송파 엄마.
어, 어떻게, 어떻게 아시는 거예요?
<laughs> 아, 제가 이천십구 년도에 이제 김승호 회장님 사장학개론이라는 걸 들었는데 같이 들으신 분이에요, 그때.
아, 그때 만나신 분.
어, 그리고 그때 제가 제일 힘들 때 밥 싸주고 밥 먹이고 <laughs> 이제 그 옆에서 그거 해주신 분.
가장 힘드실 때.
제가 제일 힘들 때 우리 송파 엄마가 밥 먹여주고 바람 쐬러 데리고 가지고.
아, 진짜. 오늘 어떻게 오신 거예요, 여기?
아니, 이게 하다 보니까 여기 미팅 장소가 여긴 거예요, 송파. 그러길래 전화했죠. 저 잠깐 밥 먹으러 가도 돼요, 중간에? 그랬더니 와라 하셔가지고 밥 먹으러 온 거예요.
자주 이렇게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네, 자주 와요.
아. <laughs>
음, 이거 맛있다. 옥수수. 음.
어, 저 보여요? 아, 여기, 여기 어디 있는데. 저 위에, 위에, 여기 있네. 어, 저거.
무슨 사진이에요?
아, 이게 저희 그때 그 사장학개론 들으신 분들 중에 몇 분이 우리 약간 예쁘게 이렇게 사진 좀 찍어보자 프로필처럼 해가지고 찍었던 사진. 저거 이십 년도 찍었나, 우리?
아.
그죠? 어, 그쯤 찍은 것 같아. <laughs> 팀장님, 저 갈게요. 네, 보세요. 네. 가세요. 갈게요. <laughs> 네. 저 갈게요. 네.
이제 또 어디 가시는 거예요?
네, 이제 다음 대표님 미팅하러 이제 서울역 가야 됩니다.
사업하실 때마다 약속이 더 많으신 거 아니에요?
그런 것 같아요. 아, 사실 그때 공장에 있으면 오시는 그런 거였는데 이제 제가 다니니까 밖으로.
지금 만나는 분도 처음 뵙는 거예요?
다 처음, 그러니까 구독자시죠? 어떻게 보면 제 유튜브 보고서 이제 만나자고 연락 주신 분들이에요.
요새 더 잘 나가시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요. 아우, 원단 공장 할 때보다 지금이 더 잘 나가요. <laughs> 안녕하세요. 예. 아, 네. 반갑습니다. 네네. <laughs>
제가 유튜브 유연하게 보고 제가 이제 여기 사업한 지 이십삼 년 됐어요.
아, 네네. 공장 가동이 중단되니까 매출이 없고 한 상태에서 한 몇 달 지나가니까 이게 금방 쌓이잖아요. 몇 억씩. 근데 이제 인원이 한 명이라도 줄면 전 상속세를 그날 내야 되는 거예요. 바로 그 제도가.
미팅 잘 끝나셨어요?
아, 네네. 이제 다 끝났습니다. 여기 써, 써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laughs> 저기서 얘기 좀 하다가 될 것 같아요.
어떤 또 좋은 얘기 하신 거예요?
네, 그래도 뭐 사업 제안 주신 거니까 같이 뭐 해볼 수 있는 거 생각해보자 하신 거라서 좋은, 좋은 얘기 해주신 거죠.
음,
제가 이제 원래 하는 일이 저 구독자분들 이제 사업 상담 해달라고 하면 그거 하는 거니까 이제 한 분 하고 이제 그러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여기 오시기로 한 거예요?
네네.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이제 구독자님들 저한테 연락 주시면 뭐 사업 상담 이런 거를 해드려요. 일 대일로. 그래서 연락 주셔가지고 오늘 네, 오후에 시간 되니까 같이 얘기하자 해서 지금 오신 거예요.
아, 이런 건 그냥 무료로 그냥 해주신 거예요?
네, 제가 그냥 무료로. 많이 해본 것 중에 뭔가 내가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고 이게 지속 가능하게 뭔가 수입을 벌어줄 수 있는 걸 추려야죠.
음,
근데 초반에 지금 사업하신 지 얼마나 되셨죠?
너무 이렇게 제 상담을 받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아, 그건 언제든지. 네.
아, 진짜 감사합니다, 대표님.
들어가세요.
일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앞으로의 그럼 계획과 목표가 좀 어떻게 되세요?
음, 일단은 이제 면책을 좀 하고 <laughs> 완전 정리를 해야 되니까 거기에 집중해서 이제 완전 정리가 되면 새로운 사업을 시작을 하겠죠. 새로운 사업도 시작하고, 그리고 지금처럼 계속 이렇게 상담해드리면서 뭔가 도와드리고 싶어요.
음,
왜냐면 저 또한 그때 굉장히 힘들었을 때 저한테 그렇게 조언해 주시는 멘토 같으신 분들이 계셔서 제가 이 자리에 있는 거기 때문에 그걸 다시 나눠드리고 싶다. 생각보다 인생 즐거워요. <laughs> 생각보다. 지금 엄청 고통스러워 보여도, 그러니까 찾아보면 그냥 나중에 숨 쉬고 있는 것조차 감사할 때가 많거든요.
음,
그래서 정말 힘드실 때 감사한 거 하나만 찾아보세요.
음,
그 하나를 찾을 수 있으면 또 찾을 수 있고, 그러면서 다시 버틸 수 있어요.
음.